여러분, 오늘은 할머니랑 거제를 갑니다.
요청드리며 코로나19.
지금 동대구에 환승센터 왔는데 오는 내내 할머니랑 이모할머니 계속 수다를 떠셨거든요. 한숨도 안 주무시고. 근데 지금도 계속 <laughs> 떠들고 계세요. 가자, 버스 타러.
뭐야?
주먹밥 주먹밥.
<laughs> 그거야 그래.
네.
할매 혼자 다 먹으라 그러고.
할머니 먹어.
아유, 뭘 혼자 먹었어. 여기도 있는데.
아유, 그거는 꼭 먹고 이거 혼자 먹어봐.
맞아, 이건 회잖아.
회니까는 할머니 때문에 왔으니까 혼자 먹어.
할머니 때문에 왔지 우리가.
우리 서운해 할 사람 한 개도 없으니까 혼자 먹어.
말 안 들으면 떼놓고 간다 할머니.
<laughs> 손자가 먹으라는 거 다 안 먹으면 떼놓고 간다.
그래도 그래도 찾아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찾아가지고 돈만 있으면 찾아가지 뭐.
아니, 돈 있고 한글 알으면 다 찾아가.
그래.
어이, 먹어.
맛있게 드세요.
밥 좀 먼저 주시겠어요?
야, 너 이거 많이 먹어. 뭘 밥부터 먹어. 고기부터 먹어야 돼.
아, 나 밥 먹으면서 먹으려고.
두 개만 주세요.
밥 안 먹어, 그래.
왜 누나도 안 먹어?
아니, 너무 많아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할머니 그거 계란 좀 씌워줄까?
어?
씌워줄까?
이거?
응. 먹어?
이제 딴데나 그만 먹어.
맞아. 단 거 먹고 안 싫는 거 먹어. 엄마 할머니 좀만 먹어. 조금이라도
이모
어, 이거.
먹어.
할머니 이따가 이거 먹고 먹고 싶으면 먹을래.
그래, 일단 먹어. 고기 먹어.
응.
내가 먹을 거야. 나 갖다 놓지 말어.
뜨겁잖아 여기.
어?
뜨겁잖아.
야, 니네 할머니 고기 안 먹으려고 수쓰는 거야 지금.
아 진짜.
<laughs>
맨날 면만 먹어.
니네 할머니 면이고 야채 같은 것만 먹으려고 그러고 이런 고기도 안 먹으려고 맨날 인상 쓰고 앉았어.
왜 그럴까?
배가 놀랄 것 같은데 오늘.
내가 물론 이제 걸어 댕긴다는데.
내일 점심이지 뭐.
배가 놀래 놀래. <laughs>
할머니 이거 먹어봤어?
담백해. 거기다 청국장에다 해서.
맛있어?
나무 있어서 이거.
응. 에이, 아까 핫도그 괜히 먹었네.
빨리 먹지 말라니까 이거.
<laughs> 그래도 굳이 할머니가 먹어야 된다 그랬잖아. 낮에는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는 거하게 먹고 소주도 한 잔 먹고 이러고 자는 거야. 근데 아니야? 낮에 많이 먹고 저녁엔 조금 먹어?
저녁에 많이 먹으면 다음날 얼굴 부어.
먹거나 말거나 그래도 저녁이 제일 편해서 자도 소주 한 잔 먹어야 되잖아.
나 이거 먹어.
응. 이거는 우리 입에도 괜찮네. 청국장이 들어가가지고 청국장 찌개 먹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할머니도 이거 맛있어?
괜찮네. 이거 괜찮아. 이거보다 얘가 더 낫다.
얘는 그냥 버터에 구워져서.
응. 그러니까 촌 할머니들 입맛은 이게 더 나아. <laughs>
뭐 여기도 촌인데.
응?
여기도 촌인가 봐.
여기도 촌인데 거제도.
여기 촌이라도 관광지잖아. 근데 몇인데?
지금 3시 25분인데? 여기서 타는 거야. 앉아서 바다나 봐. 가서 실컷 걸을 텐데 뭐. 커플 모자네, 커플 모자. 할머니도 발라줄까? 왜?
조금 있으면 다 빨아먹을 거야. <laughs> 물 먹고 그러면 다 빨아먹을 거야.
어우, 좁아.
우린 여기 한번 왔다 간지
아?
몇십 년 되지 여기 왔다 간 지가.
할머니가?
어.
아름이하고 이모 나지도 않았을 때요.
이 둘레가 다 아니요, 났을 때걸.
그래?
안 났을 때요. 옛날에 갔다 오면서 우리 그거 이거 접시 그래 쟁반 사다 줬잖아.
쟁반 사다 줬어. 맞아.
우리 애들 어릴 때요.
그래, 그랬나?
엄청 평온한 뷰가 엄청 좋죠.
오늘 여기서 수영할 겁니다. 할머니들이랑. 오늘 둘째 날이고 할머니가 8시부터 배고프다 하셔가지고 이미 밥을 드시고 계세요. 오늘은 통영으로 넘어가서 장사도 섬 투어하고 통영 루지를 탈 거예요. 화면이 왜 이렇게 뿌옇지? 이모 할머니.
응?
할머니 기구 잘 타요?
기?
기구 같은 거, 놀이기구 같은 거?
할머니 그런 거는 잘 안 무서워요.
오, 우리 할머니도 그런 거 안 무섭다는데.
일어났어요. 뜨거우니까 앞접시를 많이 드려내고 국물을 같이 드세요.
네.
안 뜨거 조금 미리 드릴게요. 조금만 죄송. 이거는 이제 그만 주는 거야?
응?
응. 이거 얼른 덜어다 먹고 약을 하나씩 들고 가야지.
맛있네.
<laughs> 줄어들어.
젓가락 꺾어요. 할머니 먹을래 이거?
뭐?
소라.
소라.
여기도 있는데?
그거 썰어가지고 먹어야 돼.
뭘 썰어?
그거. 그거 빨리 나오지도 않더라.
이런 거 한 입에 먹어야지.
그거 커서 어떻게 먹을 거야?
너도.
이모 좀 먹여.
아이고. 아. 아.
야, 이 손은 아무것도 안 들었어, 야.
긴 거야?
잘 찾아봐, 할머니. 그거 있어.
없어. 응.
씨, 안 먹어.
어? 이거 봐.
또 먹으니까 들어가지?
백화. 너 먹을 게 들어가.
완전 커.
아, 어이구, 이거 너무 크게 나도. 어디 크네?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응. <laughs>
할머니 입이 촌스러운 입이래가지고 그래.
먹을 줄 몰라서 그렇지 뭐.
아니야? 근데 뭐 피자 같은 거 아무거나 사다 주면 안 맛있다고 안 해. 근데 미스터 피자 이런 거 사가잖아?
응.
맞아, 도미노 피자 이런 거 싸가면 맛있다 그래.
맛있다 한다? 도미노 피자 사가면 맛있다.
메이커 있는 거는 맛있대?
어, 비싼 거 먹으면 맛있다 그래.
뭐 네네 치킨 이런 거는
응.
별로 맛있다고 안 하는데 교촌 치킨은 맛있다 해.
아침을 두 번 먹는 여자.
전 점심이에요.
아니야, 이거 점심이야.
아침이야, 이건 세 짜금짜금해.
짜금짜금이 뭐야? 짜갑다는 거야?
아니, 돌이.
아니, 돌이 저기 모래가 지금지금 씹힌다 이거잖아.
돌이 아니고 모래. 응.
원래 저기 그 조개 종류는 그래.
조개.
아, 국물이 너무 맛있는데?
국물이 시원한 게 좋다.
국물이 내 스타일이야.
있잖아, 네가 어제
오르막길이 끝도 없이. <laughs> 여기 봐, 세준이 봐. 진짠가 새소리?
아니지.
할머니들은 소자 써도 되겠다.
성인이 노란 거네.
빨간 거 써도 되지 않을까?
바닥이랑
안녕하세요.
강릉여행 희철 씨 오셨습니다.
아이고, 이거 다 타고
<laughs>
신난다.
신나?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요런 데를 올라가서.
<laughs> 신난다. 그러네.
운전 잘할 수 있지?
아유, 근데 이게 뭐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손 흔들어줘.
긴 거가 긴 거가 전부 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냐, 그지?
야, 신난다.
저기 스케이트 타러 가는 것 같아. <laughs> 나는 스키 탈 때,
아, 스키 탈 때? 스키장? 저렇게 타고 내려오는 거야.
저렇게 타고 내려.
타는구만 뭐. 응?
어, 그런 거야.
눈썰매 같이 타는구만 뭐. 저거 이거만 저거 있지.
재밌겠지? 재밌겠지?
까팔로서 깜짝 놀라겠다.
무서워?
글쎄. 그래도 또 타보면 괜찮을 거야?
맞아. 두 번이나 타야 돼.
한 번 탈 땐 무서운데 두 번.
다 타고 나서 세 번 탈 걸 이러는 거 아니야?
그 전에 보봉온천 가가지고 이렇게 까팔로인데 그
야, 여기 드럼 따가지 마!
됐어.
할머니 도벽 심하네.
도벽이 심해.
<laughs> 이말머니 도벽이 심하네. 뭐 온 동네 산 올라가면 다 따겠는데 남의 버섯도 다 따오겠는데 이러면?
<laughs>
저거 방향만 이렇게 틀어주면 되는구만.
글쎄 그래.
응.
이렇게 애들 자전거.
쉬워.
응.
애기들도 탄다더라고.
방향. 이리 들어가?
두 분, 두 분이세요?
네, 네 명, 양옆 같이 해요.
네.
네네.
잠시만 기다려.
<laughs> 재밌어?
응.
<laughs> 귀여워. 재밌어? 재밌어?
<laughs>
뭐 무섭긴 뭐가 무서워.
안 무서워?
그럼
<laughs> 무섭게 뭐 무섭네. 근데 왜 이렇게 천천히 와? 안 무서운데.
천천히 왔지. 빨리 오니까
조심해야 돼. 그래도.
그 옆으로 가면 우리 온데 말고 옆에 라인은 안 무서운 데래.
이렇게 하니까 그래?
어, 덜 무서운 데래. 근데 아까 거기 이렇게 급경사한 데는 좀 무섭지 않아?
거기는 바짝 당기니까 다다다다다다 내리더만 내려오더만 이렇게 싹 안 내려가고 바싹 거기 사람 하나 서 있잖아.
응. 땡기니까 다다다다라 슬슬 오더라. 그거 천천히라고 써져 있어 아마 그런 데는. 응. 천천히라고 써져 있어.
이번엔 다른 데로 갈 거야?
다른 데로 갈 거야?
옆에로 갈 거야? 할머니?
일로 가야지. 여기가 우리가 탔던 데가
우리네가 여기 왔던 데고
우리 아까 절로고
여기가 왜?
여기가 좀 덜 무서운 곳.
여기가 조금 덜 무서운 데래.
어.
그때 이 길도 한번 와볼까?
그래 일로 온대잖아.
야, 장서도는 갔다 온 데 가지 말고 하루 종일 이거나 탈 걸 그랬다.
그래. 어.
근데 거기 갔다 온 줄 몰랐지.
<laughs> 뭘 하루 종일 이거 있다.
우리는 아마 그 전에 댕기면서 왔지 여기.
응.
아, 웃겨.
너희들은 안 갔으니까 너희들이 가라고.
나중에 또 와도 이거 타자 그래.
그래서 간
그래.
이제 아는 척하고 하나도 안 무섭다고
어.
응.
이거 사.
저기는 동생하고 우리 손자하고 손녀하고 우리 여기 왔어.
여행 왔어요.
난 그랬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둘 다?
그게 말이야?
응.
하루 종일 전화네.
응?
출발할 때부터 하루 종일 전화 와.
메뉴가 여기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래?
비싸서 그렇다. 그지?
어제 올 때 먹던 것도 괜찮았어.
왜?
청국장 샤브샤브도.
맞아. 청국장 잘 먹었잖아.
응, 맛있었어.
그래, 그것도 그랬는데.
왜 또 하루 지나가니까 마음이 바뀌었어?
잊어버렸잖아, 아까 한
치마 그거 해물뚝배기도 괜찮았어. 다 괜찮았어.
잘 먹는다, 그지?
그러고 여러 가지 별거 별거 다 먹어보네.
여러 가지. 이거.
네, 화장실 여기요.
이건 뭐예요?
아, 그거 훈제 불고기입니다.
아, 네.
천천히 드세요. 여행 오셨어요?
아, 네.
아, 네.
이렇게 해주려고.
이거 치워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또 여린 거 하나 먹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죽도 있어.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엄마한테 보내주지 그래서 우리 이렇게 먹었다고.
어른이가 뭐 열심히 찍던데 뭐.
아, 힘들어. 사진 찍어, 영상 찍어.
사진 찍어, 영상 찍어, 또 밥 저기 때 되면 밥 주문해야지. 바쁘지.
먹으면 또 카페 알아봐.
누가 그래?
이거 먹어. 별꼴이야 정말.
여기 비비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꼴이야 진짜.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놀았으니까 열심히 먹어야지.
열심히 놀았으니까 열심히 먹어. 우리 둘이 오늘 면허 땄는데.
그러게, 할머니 생애 첫 운전 아니야?
합니다. 응.
어, 맞아.
오늘 둘이 면허 땄어.
할머니도 좀만 먹어.
야, 한 숟갈만 먹어봐. 그래도 손녀딸 성의를 봐서 한 숟갈 먹어봐.
할머니도 이렇게 안 먹으면 내일 굶긴다.
야, 우리 다 가진 거 있어. 절대 안 굶어. 아침에 누가 미역국 사 먹는 거 봐라.
어, 아침에 진짜 그 아침 먹자고 블라인드 다 거치고 일어나라고 빨리.
뭐 자꾸 나와.
이제 거의 다 나와 죽하고.
사람도 없고 딱 좋을 때 왔다 우리, 그지? 여기는 비도 안 오고.
배 터질 것 같아.
음식은 다 나왔는데 혹시나 죽 모자라면 죽은 더 드리고
아, 네, 감사합니다.
드셔보시고 죽 좀 더 필요하면 더 드릴게요.
네네.
어,
혹시 죽 모자라면 필요하면 좀 더 드릴게요.
아, 네네.
네네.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너무 맛있습니다.
왜 열다 줘? 좋다.
응?
안 먹어?
덜어서 먹어, 이제 이거 덜어서 먹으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먹어, 배불러.
어.
국자 없어.
응?
국자 없는데?
숟갈 썰어.
이걸로 하면 되지, 이걸로, 이걸로.
그럼 내가 덜고.
응.
자기 숟갈로.
안 모자라겠다. 배불러.
근데 이건 죽 진짜 맛있게 끓였네.
어.
우리는 그 전에,
녹두 넣어서 더 그런 건가?
어, 고소해.
원래 녹두 넣어, 이거.
그치? 아.
고기 삶을 때.
어, 너무 배불러.
배 터져버릴 것 같아.
나 물놀이 할 옷을 안 가져왔는데?
왜 안 가졌어?
깜빡했어. 잠옷 챙겨놓고 그걸로 착각했어. 화장품 챙기다. 올 때 막 성급하게 하느라. 아, 좀 소화시키다가 놀을까?
그래 볼까나?
영화도 볼까?
여 위에 떠 있는 물은 따뜻하고 그래.
수건에 갖다 놔야지.
나는 앉아서까지 못 가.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나 너무 싫었는데?
저렇게
움직이니까 괜찮은데?
어?
움직이니까 괜찮은데?
뭐 춥구만 두 번째 저렇게 무리지?
좋아. 응.
무리가 요 정도 코가 있으면 몰라도. 안 갈아져? 그걸 어떻게 그랬더니 안 와?
좀 놔야지. 몸에 힘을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야, 난 이거 배웠는데도 아마 몇십 년 됐다 다 까먹었어.
나는
나는 한 3개월 배웠어.
I've been thinking about myself today, thinking how have I changed, and how I really don't care if you are here or if you don't stay.
껴갖고 발자국에 이거만 해. 그러면 발자국 거.
Now I'm feeling those winter blues, but I don't wanna cry.
아, 가만히 있어봐. 야, 아니
'Cause all we ever do is laugh it off. I'm sick and I don't know why.
어.
Do you remember that night we met? I thought you looked so fine. I guess we have to agree to disagree for this one last time. Pretty weird that day when we did not exchange our hellos. I wasn't looking out for you, I'm sorry, I'm so shallow. But I'm still looking forward to watching part 2 of Deathly Hallows with you.
내가 막 수영을 했다? 그래서 할머니가 나를 잡으려고 쫓아왔거든? 근데도 느려 걸어서 오는데. 커피 맛있다. 조금만 줬어?
내가 건데?
아, 맛있다.
아까는 커피 맛없다 그랬더니 이건 맛있어?
응.
다시 선 두 개 갖다 왔어.
왜?
하나 딱 살려고 내가 이렇게 하는데 앞에 여자가 하나 사더라?
마지막 거였어?
근데 그년이 저 케이크 사간 거야. 하나 딱 남은 거. 내가 살라니까. 그래서 다른 데 갔지.
그래가지고 또 딴 데를 갔구나. 케이크 살라고 수고했네.
예쁘네.
그러게.
세준이가 예쁜 거 사왔네, 할머니.
응, 귀여워.
그러게. 손자하고 손녀하고 있으니까 니들이 다 크니까 이럴 때는 엄청 좋네.
야, 할머니 7만 원.
왜 7만 해? 70으로 해 그냥.
아, 7만 해. <laughs> 귀여운 것도 많아.
그러게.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사랑해.
소원 빌고 촉으로 할머니 눈 감고.
할머니 사랑해.
소원 빌었어?
응?
소원 빌었어? <laughs> 빌어야지.
불 끄면서 소원을 빌어야 된대.
그러니까
저 죽을 때 편안하게 잘 죽게 해달라고 빌어야 돼, 이제는.
그래, 그 수밖에 없어.
걔는 또 뭐냐?
할머니 생일 선물인가 봐.
할머니 생일 선물도 샀나? 아이고야, 다리.
아유, 구경시켜
뭐야? 그거?
야, 다리 그려.
줬으면 되지 뭐. 생일 선물이요.
그러게.
신발도 사줬는데.
할머니 사랑해. 아이고, 예쁘다.
귀엽지?
응.
할머니야.
할머니가 열어봐.
할머니 열어봐. 이거 풀러야지.
그거 풀러가지고 할머니 사랑해 보여줘. 박스를. 까꿀루잖아. 이렇게.
이렇게.
할머니처럼 귀엽네.
<laughs> 그러네. <laughs> 뽕을 파마네.
그러게.
그래도 이제 그런 것도 다 그렇게 장만을 하고 그랬냐?
돈이야. 가짜 돈이지만 가짜 돈이잖아.
돈이야?
그러게.
이렇게.
많이 벌어서 줄게.
야, 말하지. 나 집에 저거 있는데.
인생은
인생은 70부터.
인생은 칠순처럼 칠순부터.
70부터래. 그럼 뭐요?
이거 쏘면은 돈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써봐.
다시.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유, 깜짝 놀랐네.
다 나갔어.
뭘 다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해봐.
두 개 남았는가 본데? 두 개인가 몇 개인가 남았는가 본데?
써봐.
아니, 여기 막혔나봐.
안 나가.
막혔나 봐.
아까 우리가 웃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야도 놀래가지고 안 나오나 봐.
<laughs>
에이. 그렇게 <laughs> 왜 안 나와 이렇게?
조금 나오다 마는데.
아이고.
걸리나 봐.
나와.
왜 이래?
그 돈은 할머니 게 아니다. 줘. 내가 가져가게.
그러게.
아, 웃겨.
아이고.
줘봐.
다시 해봐.
돈 다시 다 넣어봐 그냥.
그러니까 <laughs>
돌아가 얘가.
왜 그래?
밑에가 접촉 불량이야.
몰라. 예.
왜 이래?
꼭대기로 가다 안 되니?
아, 짜증나.
가지 말고 하루 종일 죽어나.
안녕.
이쪽으로 마른 게 있나 보다, 그제?
어?
이쪽으로 마른 게 있어.
어. 근데 많이 없다.
아니, 없어. 이렇게 이렇게 한 데가 없다.
거제는, 거제는 많지가 않다.
그때 우리 왜 왔다 가다가 우리 어디 가다 들렸는데? 건어물 하나모야 우리 갔다가 그 어디 길가에 있던데.
거제가 아니고, 건어가 아니고 딴 데 아니야?
그런 거제가 아니고 딴 데인가 보다. 여기는 목자 골목이야.
뭐가 없는데?
응.
고마워. 가.
고마워. 잘 있어?
가. 조심히 가. 어, 조심히 가. 중간에 졸리면 자고, 쉬다가.
인도가 전부 다 이렇게 뭐 갖다 대게 그러냐, 그지?
And I don't care if I got much at all here in this small town. 'Cause in the end we're all buried deep inside the same hole in the ground.
소원 빌고 초보로 할머니 눈 감고.
할머니 사랑해.